뭐야 비주얼.
왜 너무 마티야?
아니 비주얼 장난 아닌데? 태극권인데 캐롤라인.
<laughs>
와, 뭐 얼마나 하는 거야 자기야.
겁나 노답이네.
아니 한 번 하는데 완전 지대로 하시네. 잘 먹겠습니다. 음,
양쪽에 바르니까 맛있네.
난 안에 내용물 먹은 건데.
음,
음, 음.
맛있어? 아, 목 아파. 아, 목 아파.
랩으로 싸니까 먹을만 하네.
음,
안 그랬으면 먹기 힘들었겠다.
음.
시드르꿀?
시드르 꿀. 세계에서 가장 비싼 꿀이네.
음, 됐다. 르, 르가
오.
삼백사십삼 칼로리다, 백 그램에.
빨리 먹어봐.
음. 증.
진짜 작지?
오. 헉! 아니, 없어. 어머, 어머, 어머.
나 잘 몰라.
음.
오.
우와. 음!
단데?
응.
와, 진짜 대박이다. 크림치즈. 맛 일도 못 봤다, 크림치즈. 나는.
여보의 꽃감도 못 먹었는데, 맞지?
음, 난 꿀 맛도 못 봤는데 혼자 꿀 몇 통을 먹었는지 모르겠네. 내 없을 때 혼자 잘 먹었네. 요거트 꿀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겠네.
해줄까, 지금?
아니, 꿀을 세, 세, 세 번 돌려 먹는다, 이게.
담아드릴까요?
아, 아니야, 괜찮아.
<laughs> 오늘 많이 들었는데.
감사합니다. 네. 안녕히 계세요. 아, 아, 뜨거.
버려줍니다. 예. 전혀 문에 너무 크게 나왔다. 응?
시드르꿀.
아니? 아니구나.
그래서
음, 그냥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당면 덜 익었어.
음, 꼬불꼬불.
아니면 독감인가?
조금 기침해.
음, 목감기가 이마에 아프다고?
음, 코에 한번 걸려가지고 약해졌을 수도 있어. 다리 먹지 왜?
안 매운데?
음, 팔십오 점?
오, 나 칠십 점대 예상했는데. 높네.
급하게 하셔가지고.
음, 인정해준 거야?
음.
당면?
오, 음, 맛있다. 재료가 좀 다른 것 같아.
음, 일반 약과랑?
음.
힘들어? 힘들어? 하나 남았습니다.
삼일치 줬어?
그런 거 같은데 어떡하지?
그 좀 나아진 것 같다더만 오늘 아침에는 아니네.
어.
비가 많이 들고 싶은데 추워서 어, 엄두는 안 나요. 선이 펼쳐져 있습니다. 스페인의 도토리묵 자연산 송이처럼 향이 좋아 굉장한데요. 음, 겨울 사이 딱 그리고 좋은 사람들 다시 발걸음을 옮깁니다.
이렇게 높은 곳에.
이었던 곳은 뭐, 뭐 이런 곳이었어요.
네네네네.
그런데 코로나졌습니다.
어.
그리고 카페에서 공부.
지급했고 다른 건설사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
일 년 전 집을 수리할 때 부부가 직접 쌓은 담인데 담은 무너지지 않게 자주 손을 본다. 무엇이 느껴지는 것 같은 저희들이 처음에 구입할 때는 설치되어 있어 동네에서도 쓰러져가는 집으로 유명했다.
있을까요?
볼 것은 많았지만.
곡선이 있으니까 운치 있네요.
팔꿈치를 위로 쭉 올려 살짝 가슴을 열어주세요. 내쉬면서 양팔 뒤로. 자주 일어나는 오류사항은 영상 본문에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셔도 상대에 머물게 하지 다양하면
Lazy Sunday mornings, hiding under covers. I don't mind staying in with you. Play your favorite movie, laying right beside me. I don't mind when it's just us two.
고기.
That corner coffee shop we like to go.
저 안에 뚜껑까지
Late night walks with you to take me home. With you, I never feel alone.
These little songs make me glad to call you mine. And.